이번 시간에는 퇴직 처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제 교원 퇴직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퇴직 예정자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교원 인사, 계약제 교원, 인사기록 관리에 가시게 되면 퇴직 예정자 관리, 계약제 교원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직 교원은 반드시 인사기록 등록 후 바로 이 퇴직 예정자 관리에서 해당 교원의 퇴직 예정일을 등록해야 됩니다. 이 퇴직 예정자 등록이 되어야 그 아래에 있는 퇴직 처리에서 조회가 되어서 우리가 마지막 급여까지 일할 계산하여 월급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퇴직 예정자 관리 계약자 교원에 들어가셔가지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등록을 누르겠습니다. 등록을 누른 다음에 퇴직 예정자 선생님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회를 누르면 현재 인사기록 카드에 등록되어 있는 선생님이 뜨게 되고요. 그래서 신청일, 그리고 퇴직 예정일, 계약 해지 날짜를 선택하시고 계약 해지로 선택하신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퇴직 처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퇴직 처리는 퇴직 예정자 관리에 등록된 계약직 교원에 대해서 계약 종료가 되면 퇴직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해당 교사가 다른 학교에 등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퇴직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퇴직 예정자 관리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퇴직 처리에서 퇴직 예정일을 설정하시고 그리고 조회를 누르시게 되면, 자, 이름을 넣고 조회 눌러야 되겠죠. 이름을 넣고 조회를 누르시게 되면 아까 퇴직 예정자 관리에 등록된 선생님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선생님을 체크하시고 퇴직 예정일 날짜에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퇴직 처리 버튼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해당 선생님이 계약이 종료되면 퇴직 처리로 완료가 됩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퇴직 처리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